살아갈 때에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아, 나는 예수님을 잘 못 믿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 거야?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그 마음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마음 밑으로 들어가면 아, 예수님을 잘 믿고 싶다, 잘 따르고 싶다 라는 마음이 있는 거거든요. 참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 잘 따라갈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죠. 그건 누가 주신 마음이냐면 예수님께 주신 마음이고 또 곁에 계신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이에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누군가를 사랑하다 보면 잘해주고 싶은데 잘 못해주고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아유, 나는 정말 잘 못해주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것은 그 밑바닥에는 잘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제가 중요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 힘으로 내가 힘을 써서 하려고 하다 보면 쉽지가 않아요. 참 그게 처음에는 힘 빼기가 중요해요. 힘을 뺀다는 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늘어져 있는 게 아니라, 아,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것도 예수님께서 도와주셔야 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이요, 뭐 하나 쉬운 일이 없거든요. 정말 뭐 하나 쉬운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 영혼이 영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쉽기도 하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중요한 기도가 한 가지 나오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교만하면 안 되거든요. 항상 누가 뭐래도 나는 예수님 잘 믿을 수 있어 라고 자신을 가지면 넘어지거든요. 운전도 이렇게 운전할 때도 자신감이 붙을 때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시험도 자신감 있게 나가다 보면 이상한 답 쓰거든요. 그리고 멋지게 나가다 보면 삐끗하거든요. 모델들도요. 나는 이제 잘할 수 있어 자신감 있게 나오면 하이힐이 딱 꺾여서 넘어지거든요. 뭐든지 자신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잘 따라가고 싶은데, 닮고 싶은데, 그리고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그런데 하고 싶어요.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이 옆에 계시거든요. 그 성령님이 도와주세요. 괜히 기도하고 싶어집니다. 괜히 말씀 읽고 싶어져요. 그 괜히가 중요한 거예요. 그 마음이 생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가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예수님 생각이 내 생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꿈이 내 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바라보는 것을 나도 바라보고, 예수님이 하고 싶은 일을 나도 하고 싶고, 또 예수님이 내 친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생각처럼 나도 생각하고 싶어요 라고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잘해드리는 방법은 예수님이 제일 잘 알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 두 번째는 실수하더라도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요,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죄 한 번도 안 짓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실수하거든요. 다시 넘어지거든요. 그때 다시 일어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10번을 실수하지 않다가 11번째 실수했을 때 다시 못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10번 내내 실수하다가 11번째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대단할까요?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대단한 거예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아요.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나는 하루에 15번씩 기도할 거야 했지만 한 번 하고 다음날 안 하죠. 그것도 15분, 다음날 14분, 그 다음날 13분, 12분 서서히 줄어들면 괜찮은데 하루 15분 왕창하고 다음날 1분도 안 하죠. 그 다음날 또 결심하고 또 하고 또 안 하고. 그러나 또다시 시도하는 게 중요해요. 말씀을 하루에 한 10분 읽기로 결정했어요. 위대한 결정이에요. 그런데 하루밖에 읽지 못했어요. 그 다음날 또 시도해 보세요. 또 시도해 보세요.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다시 따라가기로, 다시 하기로 결정할 때에 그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베드로 아시죠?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 하지 않기로, 부인하지 않기로 결정했거든요. 맹세했거든요. 근데 세 번이나 부인하잖아요. 근데 그의 위대한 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실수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다시 시작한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가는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위해 순교하는 자리까지 가거든요.
만약 그때 베드로가 나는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다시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면은 이거 좀 창피한 거 아니야? 생각하지 않았어요. 주님이 내게 다가오는 순간 다시 시작하는 거죠. 13살 때 잘 믿다가 지금 16살 됐는데 지금은 엉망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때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기도하고 다시 말씀 읽고 다시 예배드리고 다시 엎드리고. 예수님을 잘 믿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아요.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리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또 한 가지는 사랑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누굴 닮아요? 예수님을 닮아가요. 예수님을 잘 믿은 결과는 무엇인가? 일을 많이 하는 것? 아니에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큰 바위 얼굴이라고 그 바위 얼굴을 한참 보았더니 어떤 사람의 얼굴이 바위를 닮았다. 사람은 바라보고 생각하고 좋아하는 거 닮게 돼 있어요. 예수님을 닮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예수님같이 살아가는 것, 그게 예수님을 제일 잘 믿는 거거든요. 그 방법은 딴 거 없어요. 예수님과 시간을 많이 같이 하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과 예배와 사랑과 헌신 가운데 주님과 시간을 많이 보내세요. 그러면 당신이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예수님 닮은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예수님만큼 좋은 분 계세요? 그러면 사람을 일으키고 사람을 살리고 사람에게 다시 용기를 주는 그런 사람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